네, 안녕하세요. 누르끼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원피스 역대 현상금 순위 top 이십일입니다. 아직 현상금이 공개되지 않은 록스, 드래곤, 조이보이 등은 제외하였으며 정확한 현상금이 공개된 인물만 선정하였습니다. 이십일 위에는 백수해적단의 대간판 삼재의 잭이 선정되었습니다. 잭의 현상금은 정확하게 십억 베리로 사왕 최고 간부들 중 중상위권에 위치하는 현상금을 소유하였습니다. 잭은 카이도우가 가장 신뢰하는 부하 중 한 명이며 도플라밍고 탈환이라는 중책을 맡길 만큼 잭의 능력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도플라밍고를 호송하는 인물은 전 해군 원수 센고쿠, 해군대장 후지토라, 대참모 츠루였기에 잭은 도플라밍고의 얼굴도 구경하지 못하고 제지당합니다. 하지만 이 장면으로 잭을 저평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며 오히려 저런 거물들을 보고도 덤벼드는 잭의 자신감을 고평가해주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잭은 모코모 공국을 괴멸위기로 몰아간 장본인이며 네코마무시 이누아라시와 혈투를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코모 공국에서는 잭이 승리를 거두었으나 와노쿠니 전쟁에서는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가 스로나되며 결국 잭은 패배하고 맙니다. 잭이 먹은 악마의 열매는 동물계 악마의 열매 코끼리 코끼리 열매 모델 매머드로 잭은 인수형이나 동물형으로 변신하면 엄청난 파괴력을 선보이는 인물이며 코 휘두르기 한 방만으로 건물을 반파시켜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재수없게 자신보다 훨씬 거대한 코끼리 즈니샤를 만나게 되었고 잭은 체급 차이의 한계를 보이며 즈니샤의 코 휘두르기 한 방만에 retire되며 바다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잭은 어인이었기에 익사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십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삼인자 상디가 선정되었습니다. 상디의 현상금은 십억 삼천이백만 베리입니다. 상디는 와노쿠니에 들어서기 이전에는 현상금이 삼억 삼천만 베리였으며 이는 밀짚모자 일당에서 선장 루피를 제외하면 가장 높은 금액이었기에 쌍디는 은근 자신의 현상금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디는 자신의 라이벌이자 자신보다 현상금이 천만 베리 낮았던 조로를 시도 때도 없이 놀려댔습니다. 하지만 와노쿠니 전쟁이 끝난 이후 조로가 쌍디의 현상금을 역전하게 되었고 쌍디는 매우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쌍디는 토트랜드에서 출생의 비밀이 밝혀졌으며 와노쿠니로 들어서면서 전투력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백수해적단 삼재의 퀸과의 대결에서 결국 혈통인자를 각성하는 데 성공하였고 쌍디는 퀸을 꺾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다만 쌍디의 현상금은 십억 삼천이백만 베리인데 퀸의 현상금은 십삼억 이천만 베리임을 감안하면 상대방을 꺾는다고 해서 무조건 상대보다 현상금이 높아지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현상금과 전투력이 반드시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쌍디는 지금도 계속하여 성장 중이며 혈통인자를 각성한 이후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전투력을 보여주고 있기에 추후 현상금이 더 오를 것으로 추정되며 언젠가 퀸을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구 위에는 빅맘 해적단의 실질적인 이인자 카타쿠리가 선정되었습니다. 카타쿠리의 현상금은 십억 오천칠백만 베리로 작중에서 가장 먼저 공개된 현상금이 십억 베리가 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카타쿠리는 인망, 실적, 실력, 리더십 무엇 하나도 부족하지 않은 인물이며 훗날 빅맘이 사망하게 된다면 빅맘 해적단을 이끌어갈 인물로 추정되기에 카타쿠리에게 걸린 십억 오천칠백만 베리는 솔직하게 말하면 조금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잭과 고작 오천칠백만 베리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점과 퀸보다도 현상금이 더 낮은 것은 카타쿠리 입장에서는 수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카타쿠리가 모든 조건에서 앞서 나감에도 퀸보다 현상금이 낮은 이유는 해적단 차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객관적으로 카이도우의 백수해적단이 빅맘의 빅맘 해적단보다는 더 위험한 집단이며 정부 입장에서도 더 까다로운 해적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빅맘 해적단에 소속된 카타쿠리가 백수해적단에 소속된 킹과 잭보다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카타쿠리는 사왕 최고 간부들 중 조로와 함께 거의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가지고 있기에 훗날 패왕색을 능숙하게 다룬다면 전투력이 더 상승할 것이며 빅맘이 와노쿠니에서 사망하고 공식적으로 카타쿠리가 빅맘 해적단의 선장이 된다면 카타쿠리의 현상금은 수직 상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십팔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조타수 징베가 선정되었습니다. 징베의 현상금은 십일억 베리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징베의 현상금이 자신보다 높은 것을 확인한 쌍디는 좌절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며 징베는 의외로 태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상금이 반영되는 데는 개인의 무력, 속한 세력, 위험성 등을 주로 보지만 그 인물이 걸어온 행적도 포함하여 책정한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징베는 커리어가 화려한 인물이기에 가산점을 부여받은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징베는 과거 용궁왕국에서 활동하기도 하였으며 그 이후 마리조아를 침공한 피셔 타이거의 태양해적단에 소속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징베는 오랜 기간 칠무해로 활동하였으며 잠시 흰수염 해적단에 몸을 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징베는 칠무해를 스스로 그만둔 이후에는 빅맘 해적단에 잠시 소속되었으며 현재는 빅맘 해적단을 탈퇴한 뒤 밀짚모자 일당에 합류하였습니다. 그렇게 징베의 커리어를 살펴보면 징베는 사왕 해적단에 무려 세 번이나 소속되었으며 칠무해로도 활동한 전적이 있습니다. 또한 징베는 정상결전에서 모리아를 쓰러뜨렸으며 아카이누의 맹추격을 가까스로 피해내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기도 하였기에 현상금이 십일억 베리라는 것을 납득할 수 있습니다. 십칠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이인자 조로가 선정되었습니다. 조로의 현상금은 십일억 천백만 베리입니다. 조로는 과거부터 현상금이 낮게 책정된 대표적인 캐릭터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조로의 현상금은 예상보다는 작다는 반응이 대다수인데요. 조로는 와노쿠니에서 루피를 제외하면 밀짚모자 일당에서 독보적인 활약을 하였으며 전쟁을 승리로 이끈 대표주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조로는 루피, 키드, 킬러와 함께 오니가시마에서 사왕 카이도우, 빅맘과 겨루었고 조로는 오뎅의 검을 이용하여 카이도우에게 치명타를 집어넣으며 카이도우의 트라우마를 자극시키며 카이도우에게 강자라고 인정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조로는 루피가 잠시 정신을 잃었을 때 그 녀석은 우리 선장이다, 건드리지 마 라고 말하며 루피를 몇 차례 지켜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빅맘과 카이도우의 합동기인 폐해를 정면으로 받아낸 이후에도 정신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밀치모자 일당 이인자다운 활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백수해적단의 이인자 킹과 대결하여 엠마를 각성하고 패왕색을 휘감는 데 성공하며 결국 킹을 꺾는 데도 성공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조로의 현상금이 십일억 천백만 베리인 것은 이번에도 조로가 저평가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육 위에는 백수해적단의 대간판 삼재의 퀸이 선정되었습니다. 퀸의 현상금은 무려 십삼억 이천만 베리로 이인자가 아닌 인물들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퀸은 동물계 고대종 악마의 열매, 용용열매 모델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먹은 인물이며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하면 재계 상위 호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퀸은 프랑키와 마찬가지로 전신을 개조한 사이보그 인간이며 피지컬이 워낙 거대한 인물이기에 힘과 맷집이 타고난 캐릭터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퀸은 맷집에서 특출난 모습을 보이는 캐릭터인데요. 퀸은 루피의 공격을 받아내고도 손쉽게 버텨냈으며 빅맘의 핵꿀밤, 자이언트 스윙 콤보를 맞고도 큰 충격을 입지 않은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마르코와의 대결에서는 킹과 다르게 대결이 끝난 이후 충격을 입은 듯한 모습을 보였기에 확실히 이인자급 레벨의 인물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일부 독자들은 퀸의 현상금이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다고 말하며 카타쿠리보다 높은 것은 납득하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퀸의 현상금이 높은 것도 맞긴 하나 카타쿠리가 저평가를 받은 부분이 더 크다고 생각됩니다. 십오 위에는 흰수염 해적단의 이인자 마르코가 선정되었습니다. 마르코의 현상금은 십삼억 칠천사백만 베리입니다. 마르코는 사왕 최고 간부들 중 미호크를 제외하면 가장 강하다고 평가받는 인물이며 사실상 사왕 최고 간부가 아닌 미호크를 제외하면 유일하게 해군대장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마르코는 정상결전에서 해군대장 키자루와 호각으로 겨루었으며 아카이누의 공격을 수차례 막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마르코는 와노쿠니 전쟁에서도 큰 활약을 펼친 인물인데요. 마르코는 와노쿠니에서 빅맘과의 맞치기에서 우위를 점하였고 빅맘은 너 정도 되는 남자가 라고 말하며 마르코를 인정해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마르코는 킹과 퀸을 동시에 상대하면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오니가시마의 옥상에서 내려온 카이도우의 보로브레스를 막아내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그 외에도 세계정부 최고 권력가 오로성, 사왕 샹크스 등이 인정한 강력한 인물이기도 하기에 마르코의 전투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으며 현상금이 십삼억 칠천사백만 베리로 책정된 것은 오히려 저평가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마르코는 작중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인물입니다.
십사 위에는 백수해적단의 이인자 킹이 선정되었습니다. 킹의 현상금은 십삼억 구천만 베리로 이는 사왕 최고 간부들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물론 크로커다일과 미호크가 세간에는 버기의 수하로 알려져 있으나 크로스 길드의 진정한 실세는 미호크와 크로커다일이기에 이들을 사왕 최고 간부로 분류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킹은 과거 신의 종족이라고 불렸던 루나리아족의 유일한 생존자이자 현역 최강의 해적단으로 불렸던 백수해적단의 핵심적인 인물이었기에 높은 현상금을 보유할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계정부에서는 루나리아족의 존재 자체를 크게 경계하고 있으며 루나리아족을 제보하는 것만으로 일억 베리를 준다고 말하였기에 킹은 루나리아족이기에 현상금이 추가로 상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킹은 현상금에 걸맞게 무력도 매우 강한 인물로 카타쿠리, 시류, 벤베크맨, 마르코, 조로와 함께 사왕 최고 간부들 중 최상위권 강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십삼 위에는 해적 여제 보아 행콕이 선정되었습니다. 행콕은 오랜 기간 칠무해로 활동하였기에 현상금이 팔천만 베리로 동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레벨리 회의에서 칠무해 철폐가 결정되었고 행콕의 현상금이 갱신되게 되었고 행콕의 현상금이 무려 십육억 오천구백만 베리로 책정되며 해적 여제다운 높은 현상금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모든 사왕 최고 간부들보다 높은 수치이기에 단순히 현상금만 놓고 본다면 행콕이 사왕 최고 간부들보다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콕은 티치에게 너무나도 쉽게 제압당했으며 실제로 레일리가 안 왔더라면 허무한 죽음을 맞이할 뻔하였습니다. 또한 행콕은 정상결전에서 아오키지가 루피를 죽이려고 하자 이를 제지하기 위하여 달려갔으나 훨씬 뒤에서 날아온 마르코보다 반응이 늦었고 결국 마르코가 루피를 구해주며 마르코보다 약하다는 것이 간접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기에 행콕이 현상금이 높은 이유는 한 집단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카타리나 데본, 바스코샷을 쉽게 제압한 점과 티치마저 경계하는 능력을 가진 능력자인 점을 감안하면 행콕 역시 신세계에서 이름을 떨칠 만한 강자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십이 위에는 크로스길드의 창시자 크로커다일이 선정되었습니다. 크로커다일의 현상금은 십구억 육천오백만 베리입니다. 크로커다일은 과거 젊은 시절부터 이미 신세계에서 이름을 날렸던 해적이었으며 세계정부에서 먼저 칠무해 제의를 할 만큼 미래가 창창했던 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크로커다일은 흰수염에게 덤빈 이후 참패하였고 그 이후에는 계획적으로 움직이게 되었으며 바로크 주식회사를 설립하여 알라바스타를 집어삼킨 이후 고대병기 플루톤을 손에 넣어 해적왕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루피에게 패배하여 크로커다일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고 크로커다일은 임펠다운에 수감됩니다. 그리고 이후 애석하게도 루피의 도움을 받아 임펠다운에서 탈옥하였고 칠무해 제도가 폐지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미호크를 찾아가 크로스 길드를 창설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미호크와 손을 잡은 이후 버기에게 빌려준 돈을 받으러 갔고 그 과정에서 버기도 자신의 수하로 영입합니다.
하지만 버기의 수하가 버기를 리더로 묘사한 포스터를 뿌려버렸고 결국 크로스 길드의 리더는 버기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로커다일은 인망, 지략, 커리어, 악마의 열매 능력 등을 바탕으로 능력을 인정받게 되었고 현상금이 단번에 십구억 육천오백만 베리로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크로스 길드의 리더가 버기가 아닌 크로커다일이라고 세간에 알려졌더라면 크로커다일의 현상금이 훨씬 높았을 것이기에 크로커다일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공동 십일 위에는 초신성이자 어엿한 신세계의 대적 키드가 선정되었습니다. 키드의 현상금은 삼십억 베리입니다. 키드는 로우와 함께 와노쿠니에서 사왕 빅맘을 제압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와노쿠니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며 현상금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키드의 원래 현상금이 사억 칠천만 베리였던 것을 감안하면 키드는 빅맘을 잡아낸 이후 현상금이 무려 일곱 배가량 상승하며 그야말로 개떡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부 독자들은 키드의 현상금이 조금은 거품이라고 말하며 둘이서 빅맘을 잡아냈는데 홀로 카이도우를 잡아낸 루피와 현상금이 동일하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키드의 현상금이 루피와 동일한 것은 말이 안 되는데 루피와 똑같이 책정된 이유는 세계정부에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조이보이 이후로 처음 각성하는 데 성공한 루피의 위험성을 가리기 위하여 고의로 삼선장의 현상금을 동일하게 책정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키드는 좋은 악마의 열매를 먹긴 하였으나 로우만큼 사기적인 열매를 먹지는 않았기에 여러모로 삼선장 중에서 현상금 관련으로는 가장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와노쿠니에서 키드는 로우 조로와 함께 루피 다음으로 많은 활약을 한 인물이며 빅맘을 잡는데 크게 기여한 인물이기에 키드의 현상금이 과대평가되었다기보단 루피의 현상금이 과소평가되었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공동 십일 위에는 공포의 외과의사 트라팔가 로우가 선정되었습니다. 로우의 현상금은 삼십억 베리입니다. 로우는 키드와 함께 와노쿠니에서 빅맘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하며 현상금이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로우가 먹은 악마의 열매는 세계정부에서 무려 오십억 베리를 주고 구매하려 했던 궁극의 악마의 열매인 수술수술 열매입니다. 하지만 코라손이 수술수술 열매를 빼돌린 이후 로우에게 넘겨주며 로우가 수술수술 열매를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독자들은 로우의 열매가 오십억 베리이기에 로우를 잡아오면 열매값인 오십억 베리와 로우의 몸값인 삼십억 베리를 합쳐서 팔십억 베리를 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로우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검은 수염처럼 능력을 강탈할 수 있는 인물이 없으면 사실상 수술수술 열매를 얻을 방법이 없기에 로우를 잡아간다고 하더라도 열매값을 받을 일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로우는 악마의 열매를 잘 활용하는 인물이며 카이도우와 빅맘도 로우의 능력이 매우 까다롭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도플라밍고와의 대결에서도 감마나이프를 이용하여 도플라밍고에게 치명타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공동 십일 위에는 원피스의 주인공 루피가 선정되었습니다. 루피의 현상금은 삼십억 베리입니다. 루피는 와노쿠니에서 패왕색을 휘감는 데 성공하였고 류오를 다루는 데 성공하며 파워업을 하였고 조이보이 이후 그 누구도 각성하지 못한 전설적인 악마의 열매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한 이후 다시 한번 파워업에 성공하며 세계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리우는 카이도우를 잡아내며 바다의 황제 사왕에 등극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독자들은 루피의 현상금이 최소 오십억은 넘길 것이라고 생각하였으며 어쩌면 로저의 현상금마저 넘겨버리고 해적 역사상 가장 높은 현상금을 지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로성이 루피의 위험성을 감추기 위하여 루피의 현상금을 고의로 낮게 책정하였고 루피는 키드 로우와 동일한 삼십억 베리의 현상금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물론 삼십억 베리도 적은 금액이 아니지만 그래도 카이도우를 꺾고 신의 능력을 각성했는데 삼십억 베리는 너무 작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피 본인은 자신의 현상금에 매우 만족하는 모습을 보이며 딱히 불만을 갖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루피 정도 인물이라면 충분히 다시 한번 현상금을 갱신시킬 수 있을 것이며 그때라면 현상금 오십육억 베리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팔 위에는 새로운 사왕 버기가 선정되었습니다. 버기의 현상금은 삼십일억 팔천구백만 베리입니다. 버기는 빅맘이 몰락한 이후 얼떨결에 새로운 사왕에 등극하였는데요. 버기는 칠무의 제도가 철폐된 이후 해군이 버기즈 딜리버리를 둘러쌌고 버기는 매우 겁먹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버기에게 빚이 있는 크로커다일이 등장했고 크로커다일은 순식간에 해군의 군함을 박살낸 뒤 버기에게 자신이 빌려준 돈을 갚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버기는 수중에 돈이 없었고 대신 자신이 크로커다일의 수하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도 이를 수락하였고 버기는 부하에게 크로스길드의 출범을 알리기 위하여 포스터를 제작하여 전세계에 뿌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버기의 수하는 마치 버기가 리더인 것처럼 그려진 포스터를 전세계에 뿌렸고 버기는 졸지에 크로스길드의 리더가 됩니다. 그리고 해군에서도 포스터만 보고 당연히 버기가 크로스길드의 리더라고 생각하였고 버기가 크로커다일 미호크를 휘하에 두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해군에서 버기를 초위험인물로 분류한 뒤 버기를 사왕으로 선언하였고 삼십일억 팔천구백만 베리라는 높은 현상금을 걸어버렸습니다. 그렇기에 버기는 별다른 무력을 보여주지 않고도 현상금 삼십억을 넘긴 유일한 해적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칠 위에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가 선정되었습니다. 미호크의 현상금은 삼십오억 구천만 베리입니다.
미호크는 칠무의 제도가 철폐된 이후 크로커다일에게 동맹 제의를 받았고 미호크는 고심 끝에 크로커다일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미호크, 버기, 크로커다일 연합이 탄생하게 되었고 해군에서는 미호크에게 무려 삼십오억 구천만 베리의 현상금을 걸며 미호크를 사왕 선장급 강자로 평가했습니다. 더군다나 미호크는 세간의 크로스 길드의 리더로 알려져 있지도 않으며 브랑유가 미호크를 소개할 때는 세계 최강의 검사라는 이유로 높은 현상금을 책정했다는 듯이 말했기에 미호크는 세력 위험도보다는 오로지 전투력만으로 삼십억이 넘어가는 높은 현상금을 보유하게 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브랑유가 미호크가 샹크스보다 검술이 뛰어나다는 말을 하였으며 이는 미호크가 샹크스보다도 강하다고 해석할 수 있기에 이 발언 하나만으로 미호크의 평가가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브랑유 피셜이지 오피셜은 아니며 검술에 한해서만 미호크가 우위일 가능성이 충분하기에 아직 샹크스가 미호크보다 약하다는 결론이 나지는 않았으나 그럼에도 미호크는 현재 평가가 계속하여 상승하고 있습니다. 육 위에는 신세계의 사왕 하치노스 섬의 황제 티치가 선정되었습니다. 티치의 현상금은 삼십구억 구천육백만 베리입니다. 티치는 해군이 흰수염과의 대결을 준비하는 사이 계획적으로 임펠다운에 잠입하여 임펠다운 레벨 식스의 강자들을 자신의 수하로 영입하였으며 곧바로 정상결전에 난입하여 흰수염의 능력을 강탈하며 원피스 세계관 최초로 악마의 열매를 두 개 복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그 이후 마르코를 포함한 흰수염 해적단 잔당과의 대결에서 승리하며 사왕에 등극하게 되었으며 사왕이 된 이후에는 닥치는 대로 능력자 사냥을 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티치는 현상금이 고작 이십이억 사천칠백육십만 베리였으며 로우와 키드보다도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티치의 현상금이 갱신되었고 이번에는 무려 삼십구억 구천육백만 베리로 책정되며 드디어 사왕다운 현상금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티치는 여인섬을 침공하여 흔들흔들 열매의 힘을 이용하여 해군의 군함을 간단히 잠재웠고 해적 여제 보아 행콕도 매우 쉽게 제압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일리가 난입하여 상황이 일단락되긴 하였으나 레일리조차도 지금의 티치와 정면 승부를 하면 이길 수 없다고 말하며 티치가 엄청나게 강해졌다고 묘사되었습니다. 오 위에는 사왕 샹크스가 선정되었습니다. 샹크스의 현상금은 사십억 사천팔백구십만 베리입니다. 샹크스는 원피스가 연재되는 동안 가장 오랫동안 사왕을 유지하는 데 성공한 인물이며 유일하게 사왕 일, 이, 삼 세대를 모두 거친 인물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일, 이 세대 당시에는 흰수염, 빅맘, 카이도우에게 밀려 사왕 중에서는 현상금이 하위권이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루피와 버기가 새롭게 사왕이 된 삼 세대에서는 현재 샹크스의 현상금이 가장 높으며 샹크스만이 유일하게 사십억 베리가 넘어가는 현상금을 소유했습니다. 샹크스는 오랫동안 바다의 황제로 군림해오며 명성을 떨쳤던 인물이며 별다른 사건을 일으키지도 세계를 바꾸려 하지도 않았음에도 오로지 무력과 명성만으로 사십억이 넘는 현상금을 보유한 인물이기에 샹크스는 어쩌면 빅맘과 카이도우보다도 더 대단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 견습선원 출신이며 록스의 아들이라는 설이 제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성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세계정부의 신뢰를 받는 해적이라는 것을 보면 샹크스는 아직도 감춰둔 비밀이 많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샹크스가 진심으로 움직인다면 샹크스의 현상금이 수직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며 빅맘과 카이도우의 현상금을 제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 위에는 원피스 여성 캐릭터 최대 현상금 보유자 빅맘이 선정되었습니다. 빅맘의 현상금은 사십삼억 팔천팔백만 베리입니다. 빅맘은 성별을 제외하고 보면 사왕 중 최약체라고 평가받고 있으며 로저와 흰수염이 있기에 현상금이 압도적인 인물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성 한정으로 보면 빅맘은 그야말로 비교할 인물이 없을 만큼 압도적인 인물인데요. 빅맘 다음으로 현상금이 높은 여성 캐릭터는 샬롯 스무디로 스무디의 현상금은 고작 구억 삼천이백만 베리입니다. 그렇기에 스무디의 현상금을 네 배 올린다고 하더라도 빅맘보다 현저히 낮은 것을 감안하면 빅맘의 현상금이 역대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빅맘은 평생 반임신 상태로 살아왔으며 식타마리를 앓고 있다는 페널티를 안고도 당당하게 사왕으로 군림하였으며 카이도우와의 마치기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빅맘은 식타마리를 앓지 않았으며 자식을 많이 낳지만 않았더라면 카이도우와 흰수염조차 넘어서서 해적왕이 되었을 수도 있는 인물입니다. 삼 위에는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우가 선정되었습니다. 카이도우의 현상금은 사십육억 천백십만 베리입니다. 카이도우는 무력이면 무력, 명성이면 명성, 위험도면 위험도, 세력이면 세력, 그 무엇에서도 부족한 것이 없는 인물이었기에 로저와 흰수염 다음으로 높은 현상금을 보유하는 데 성공했으며 오랜 기간 현역 인물 중 가장 높은 현상금을 보유한 인물이자 세계 최강의 생물 타이틀을 유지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카이도우는 일 대일로는 최강이라고 불리며 실제로도 명성에 걸맞는 무력을 소유했으며 육해공 모든 것을 포함한 생물 중에 가장 강한 인물이라고 평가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카이도우는 스마일을 활용하여 능력자 군단을 양성하기도 하였으며 세계의 왕이 되고자 하는 야욕도 가진 인물이었기에 사실상 사왕 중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세계 최강의 생물인 본인, 대간판, 토비로포, 기프터즈, 스마일 능력자 군단, 돈키호테 해적단, 오로치의 수하들, 시저의 세력들을 모두 휘하에 둔 인물이었기에 세력도 매우 큰 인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카이도우는 높은 현상금이 걸리기 위한 모든 조건에 부합했던 인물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위에는 세계 최강의 사나이이자 로저의 라이벌 흰수염이 선정되었습니다. 흰수염의 현상금은 오십억 사천육백만 베리입니다. 흰수염은 로저가 사망한 이후 바다의 제왕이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누구나 인정하는 바다의 지배자였습니다. 또한 흰수염은 사왕의 기준점이 되었던 인물이었으며 노쇠한 이후에도 사왕 중 최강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세력도 매우 컸던 인물로 자신의 휘하에 열여섯 개의 대대를 두었으며 각 대대를 지휘하는 대장들은 모두 괴물이라고 정평이 난 실력자들이었습니다. 또한 흰수염 본인 자체가 세계 최강의 사나이로 불렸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신세계에서 이름을 떨친 사십 명 이상의 해적단을 자신의 산하 해적단으로 두었으며 어인섬을 포함한 여러 섬을 보호해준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흰수염은 원피스나 세계 통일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인물이며 실제로 해적왕이 될 수 있었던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원피스를 찾으러 가지 않았기에 자신의 라이벌이었던 로저보다는 현상금이 낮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 위에는 해적왕 로저가 선정되었습니다. 로저의 현상금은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베리로 이는 현재까지 공개된 인물 중 일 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로저는 현상금이 역사상 가장 높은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로저의 현상금이 거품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로저가 이룩한 업적들과 로저의 압도적인 무력 때문인데요. 로저는 전대미문의 세계 일주를 처음으로 성공시킨 장본인이며 최후의 섬 라프텔에 도달하여 대비보 원피스를 찾아내는데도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로저는 위대한 항로를 통합한 이후 해적왕이라고 불리게 되었으며 그 이후 스스로 해군에 자수한 뒤 원피스를 라프텔에 두고 왔다는 유언을 남기며 사망하였고 로저는 대해적 시대를 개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로저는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 해군 영웅 거프와 함께 역대 최강자라고 불리고 있으며 이들 중에서도 가장 강할 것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로저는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베리의 현상금을 소유할 자격이 있는 인물이며 오히려 현상금이 낮게 책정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